자, 음, 구성품은 이렇게 돼 있고, 설명서 음, 간단합니다. <laughs> 자, 이게 본품. <laughs> 제 동생이 찍고 있어요. 본품. 그 다음에 날은 총 네 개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날은 삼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 구 밀리미터, 십이 밀리미터, 삼, 육, 구, 십이.
몇, 음,
총 네 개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구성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아바크롬? 이게 크롬 같은데 크롬 느낌의 본품이지 크롬은 아닙니다. 어, 스텐 아니고 그냥 플라스틱 같고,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보면 리튬 그, 그 전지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한마디로 충전지죠, 이게 들어있고요. 어이씨. 근데 느낌은 좋아. 깔끔해. 그리고 여기 이제 날을 탈부착하는 방법이 이쪽에서 이 로고 있는 쪽에서 이렇게 밀어주시면 됩니다. 밀어주면 열려요. 어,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고장나니까. 자, 이렇게 보시면 이쪽이 이제 끼워지는 거고, 자, 이쪽 홈이 이쪽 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낄 때는 어, 여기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나중에 알겠지만 여기 이렇게 숫자가 팔, 십사, 일 점 사, 이 이렇게 돼 있어요. 무조건 이 점 영을 두고 결합을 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들어가지가 않아요. 이렇게 돌려놨을 경우에, 자, 넣으려고 해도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아예 홈이 안 맞기 때문에. 그러면 이렇게 돌려놓고 홈을 먼저 이 홈을 맞춰서 여기에 넣어주시면 돼야 되는데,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날이 뭐냐면 날을 이 앞에 정확히 보시면 이렇게 당기면은 이게 앞으로 가게 됩니다. 이 날이 앞으로. 그만큼 짧게 잘라지는 거죠. 이 점 영으로 하면 그만큼 뒤로 빠지기 때문에 그나마 조금 더 길게 잘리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충전선. 따로 뭐 오 핀 뭐지? 핸드폰 충전기만 있으면 언제든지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청소 브러쉬. 아, 청소 브러쉬도 이렇게 들어있고, 이거는 윤활유. 어, 털을 깎이고 나서 이제 칼날을 이제 손상하지 말라고, 손상되지 말라고 청소 후에, 어, 여기다 한두 방울씩 던져주시고 어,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어, 음, 음, 네, 크진 않아요.
크진 않네.
되게 적당합니다. 저희 댕댕이한테도 써봤는데 별 반응은 없어요. 거부 반응은 거의 없어. 근데 이 미용을 해보는 게 워낙 얘가 아우 조금 어, 예민한 것 같아요.
예민해서.
좀, 좀 지랄을, 어, 지랄, 지랄이 한다. 좀 아, 발광을 하더라고요.
발광.
그래서 오늘 피 봤습니다. 어, 피 좀 봤어요. 혀 끝부분이 살짝. <laughs> 그거 말고는 뭐 딱히 사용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뭐 이렇게 캡을 보시면은 여기 홈이 보이시죠? 홈. 홈 보시면 홈에다가 이렇게 끼시면 됩니다. 아, 쉽죠? 되게 쉬워요. 빼는 거는 여기 보면 푸시라고 적혀 있습니다. 밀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쉽게 탈부착이 가능해요. 자, 이것으로 어, 뭐냐 이거? 아바? 아바야?
아바.
응. 아바크롬 이발기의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